여러분 안녕하세요. 영신입니다. 이제 날씨가 많이 선선해져가지고 셔츠 입기 좋은 날씨인 것 같아요. 저도 셔츠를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셔츠를 되게 많이 사서 쟁여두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가성비 있는 셔츠 브랜드 5개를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 직접 입고서 잘 착용하고 있는 제품들을 소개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의 쇼핑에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브랜드는요, 유니온블루의 런드리 셔츠입니다. 먼저 이 유니온블루라는 브랜드는요, 기본 아이템 굉장히 잘 하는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이런 셔츠나 기본 니트 같은 거 굉장히 잘 하는 브랜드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런드리 셔츠는 5만원대면 구매를 할 수가 있고요. 무신사에서 쿠폰 세일도 되게 자주 하니까 4만원 후반대까지 구매할 수 있는 가성비 셔츠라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M 사이즈인데 제가 1년 정도 입고 있는데 정말 잘 입고 있는 셔츠 중에 하나입니다. 정말 빼서 입기 좋은 캐주얼한 셔츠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거는 그냥 세탁하고 나서 탁탁 털어서 그냥 편하게 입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 뒷기장 같은 경우에도 적당한 기장이어서 아주 편하게 입기 좋은 셔츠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유니온블루 런드리 셔츠 추천할 수 있는데, 만약에 좀 더 얇은 셔츠를 원하시면은 에디터 셔츠도 있으니까 그 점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셔츠는 토마스모어의 페이퍼 셔츠입니다. 먼저 이 토마스모어 브랜드는 제가 가장 애정하는 브랜드 중에 하나인데요. 여기 제품이 한 대여섯 개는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 페이퍼 셔츠는 말 그대로 종이처럼 얇고 바스락거리는 재질의 셔츠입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셔츠 중에 하나인데, 먼저 가격대가 5만원대로 굉장히 저렴하다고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바스락거리는 질감이 아주 매력적입니다. 그리고 되게 얇아서 요즘 입기 딱 좋은 셔츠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토마스모어 브랜드는 셔츠를 되게 매년마다 신상품들을 내거든요. 그래서 제가 셔츠를 한 가지 더 가지고 있는데, 이 제품은 이제 스냅 다운 셔츠입니다. 이 제품은 미디움 사이즈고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제품은 S 사이즈입니다. 그래서 사이즈 차이가 조금 있는데 생각보다 여기 셔츠 브랜드가 좀 사이즈가 크게 나오니까 그 점을 참고하셔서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페이퍼 셔츠는 저희 인생 셔츠 중에 하나라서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요. 만약에 이 제품이 별로다 싶으시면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다른 제품군의 셔츠들도 많으니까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빼입기 정말 좋은 셔츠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셔츠는 바로 애습의 올데이 셔츠입니다. 먼저 이 애습이라는 브랜드도 앞에서 말씀드렸던 유니온 블루처럼 기본 아이템 굉장히 잘 하는 브랜드입니다. 특히나 셔츠, 그 다음에 chino 팬츠, 그리고 니트가 굉장히 유명한 브랜드입니다. 그 중에서도 이 올데이 셔츠는요, 매해마다 나오는 베스트셀러입니다. 그만큼 좀 인기가 많아서 여러분들에게 좀 만족감을 줄 수 있는 그런 셔츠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 올데이 셔츠는요, 유니온 블루의 laundry 셔츠보다는 조금 얇고 토마스 모어의 페이퍼 셔츠보다는 조금 더 두껍습니다. 그래서 딱 중간 두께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정말 편안하게 입기 좋은 그런 셔츠고요. 이 특유의 촉감이 아주 마음에 드는 셔츠입니다. 이 제품은 이제 M 사이즈고 저도 5만원대로 구매해서 입고 있는데요. 가성비 있는 셔츠 중에 하나고요. 정말 가볍게 입기 좋은 셔츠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다른 셔츠 제품군도 있으니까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런 차콜색 셔츠 하나 가지고 계시면 그냥 어두운 계열의 바지랑 아무거나 매치를 해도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차콜색 셔츠를 하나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셔츠는 바로 무신사 스탠다드의 Relaxed Washed 포플린 셔츠입니다. 먼저 이 제품은요, 가격이 말이 안 됩니다. 3만원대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요. 쿠폰이랑 이런 거 다 땡겼으면 2만 원 후반대까지 구매를 할 수 있는 가성비가 미친 아이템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텐다드의 장점이 뭐냐면 바로 엄청난 컬러를 뽑는다는 얘기인데 거의 한 10개 이상 컬러가 있으니까 그 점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사이즈는 M 사이즈입니다. 약간 길이가 긴 감이 있는데 그래도 편하게 입기 좋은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구현을 되게 잘 해놔서 솔직히 포터리랑 비교해도 크게 다른 게 없습니다. 멀리서 보면 다 똑같거든요. 그래도 어찌됐든 이 포터리의 특유의 촉감을 살릴 수 없었지만 굉장히 이 정도면 훌륭한 셔츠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저는 이거 봄에 구매해서 아주 잘 입고 있는데 지금도 잘 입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이 저렴하니까 여러 가지 더 몇 개 구매를 해둘 생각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셔츠는 바로 포터리의 컴포트 셔츠입니다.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포터리의 컴포트 셔츠는 10만원 후반대라서 가성비랑은 조금 거리가 멀죠. 근데 한 번쯤은 꼭 경험해 보셨으면 해가지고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거 거의 2년 넘게 입고 있는데 아주 만족스럽고 후회한 적은 한 번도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 번쯤은 입어보셨으면 좋겠고요. 포터리의 이 컴포트 셔츠는 지금의 포터리를 만든 베스트셀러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가장 유명한 제품이기도 하고 한국인에게 딱 맞는 핏감과 이 빼서 입는 셔츠의 정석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 한 번쯤은 큰 돈을 들이더라도 구매해서 한번 이 제품을 경험해 보셨으면 해가지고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1사이즈를 입고 있고요. 색깔도 되게 여러 가지가 나왔는데 그냥 본인에게 맞는 컬러로 구매하셔서 평소에 그냥 편하게 입고 다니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5가지의 셔츠 브랜드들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먼저 포터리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비싼 가격이지만 한 번쯤은 꼭 경험해 보셨으면 해가지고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이 촉감이 정말 다른 브랜드들은 따라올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추천을 드린 거고요. 나머지 4개의 셔츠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5만원대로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브랜드예요. 그 중에서도 저의 1pick은 토마스모어, 그 다음에 2pick은 유니온블루 정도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무신사 스탠다드 제품의 경우 가격이 너무 저렴하기 때문에 가성비로 2개, 3개씩 쟁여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날씨가 굉장히 쌀쌀해져서 이제 셔츠를 입기 좋은 계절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제가 소개시켜드린 브랜드 5개 한번 보시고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본인에게 맞는 제품으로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쇼핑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